안녕하세요, 의성농원입니다. 의성농원 콩밭에 와서 이렇게 잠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의성농원은 그 콩을 좀 늦게 심었었어요. 그런데 비가 오고 해서 뭐 우리가 또 물 시설 뭐 이런 것도 없, 없었는데도 콩은 나름대로 그 잘 자라준 것 같습니다. 지금 처음에 콩이 좀 올라왔을 때 고라니가 어 여기 앞에 한 폭인가 두 폭인가 풀을 뜯은 적이 있어 가지고 제가 급하게 크레솔 비누액을 크레솔 비누액을 어 여기 한번 그 지파벨리로 지금까지 이 지금 앞에 보이는 콩 성장할 때까지 두 번 정도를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한번 쳐줬었습니다. 그래가 그런지 몰라도 어 지금 보시다시피 전혀 어 이후로는 어 고라니가 뜯은 적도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아직 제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깊이 알 수는 없지만은 그 지금 뭐 지금 현재 상태로는 고라니가 뜯은, 뜯은 게 없으니까는 뭐 좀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저는 그 의성농원에서는 이 자두밭에 차후에 어 지금 어 터널식 어 Y자형 그 우리 하우스 파이프를 가지고 어 여기에 음 도담 아니면은 주위를 심을 계획인데, 완전한 계획은 잡은 것은 아니지만은 어 저는 지금 그 그냥 보조 사업 보다가는 하우스 중고 파이프를 사가지고 한 삼 미터나 오 미터 간격으로 그 이렇게 그 박은 후에 어 우리가 Y자라고 보면 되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어 그 방법대로 어 우리가 뭐라가 다주지 다주지 방식을 어 해가지고 어 심을 계획입니다. 그래가지고 어 여기 이 지금 콩밭에 여는 저 집에도 가깝고 대략 한 천 평 가까이 되는데 어 잠시 와서 이 부분에 가, 이 자두를 키우는 심을 때 그다음 최소 비용으로 해가지고 Y자 시설 뭐 이렇게 터널 방식 시설을 해가지고 하는 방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차후에 지금 하우스 파이프는 안동에 있는 것을 어, 구입하지 않겠나, 제가 지금 그렇게 계획 잡고 있고, 또 지금 나무는 또 경산에 있는 것을 어, 지금 좀 주문을 해놔야 어, 내년에 어, 사이사이 심을 것인지 아니면은 가을에 어, 심을 것인지를 어, 지금 고심 중에 있습니다. 지금 곧 결정해 가지고 어, 지금 이 밭에는 집도 가깝고 해서 어, 도담을 지금 약간 더 저거 하고 있는데, 도담을 할지 추위를 할지를 보고 어, 터널 방식대로 어, 심는 것을 어, 영상을 계속 만들어 가도록 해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